외로운 날이 참 많았어. 아팠던 날도 너무 많았어. 어쩌면 사랑이 아니었을지 몰라. 이별이 당연.
우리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우리는 부동산 플래너이자 재테크 플래너입니다.
집의 가치가 행복한 삶을 약속하니까요.
우리는 행복 파트너이자 안심 파트너입니다.
중개사고가 생길 경우 보상 책임이 확실하니까요.
당신에겐 그런 공인중개사가 있습니까?
우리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집에 대해서 우리만큼 전문가는 없습니다. 공인중개사는 행복 파트너입니다. 좋은 집을 만나는 건 사람들에게 기쁨이니까요. 공인중개사는 재테크 전문가입니다. 집의 가치는 현재만큼 미래도 중요하니까요. 공인중개사는 라이프 플래너입니다. 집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주기도 하니까요.